네, 오늘 두 번째 차와 건강에 대한 이야기는 대홍포와 세포에너지 생산입니다. 먼저 어, 동영상을 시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 속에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에너지 발전소가 있다. 미토콘드리아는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을 태워 우리 몸에서 활용할 수 있는 에너지로 만드는 역할을 한다. 에너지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가 활발히 가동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비타민과 미네랄로 이루어진 각종 효소들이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 우리가 섭취하는 열량이 에너지로 바뀌는 것이다. 만약 비타민과 미네랄의 섭취가 부족해지면 에너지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의 활동이 줄고 에너지로 채 바뀌지 못한 열량은 그대로 몸에 축적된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죠. 하지만 비타민과 미네랄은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가 아니라 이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가 제대로 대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비타민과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로부터 음식을 통해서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필수 영양소라고 하고, 이 필수 영양소가 결핍이 되면 우리 몸의 여러 가지 화학 공장들이 제대로 작동을 못하기 때문에 대사 이상이나 기능의 이상을 초래할 수 있는 겁니다.
지방, 어, 탄수화물, 단백질 이런 삼 대 영양소가 에너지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많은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 많은 과정을 겨-, 거칠 때 우리가 많은 효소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효소를 만들어내는 게 바로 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 태워야 되는 어떤 삼 대 영양소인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을 어떤 그 태워주는 그러한 그 비타민과 미네랄들이 꼭 있어야지만 바로 음식을 가지고 에너지로 건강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런 균형이 깨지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는 영양분만 많고 저장만 시키고 그 저장한 것을 에너지를 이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예, 저는 저 이천구 년도 어, 세계 의학 연구자들이 미토콘드리아에 관심을 가질 때 한국에서 미토콘드리아 허브제어 연구센터를 유치하였습니다. 어, 약 십 년 동안 백육십억 정도의 국가 연구비를 받아서 우수연구센터를 어, 운영하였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주제가 미토콘드리아 허브 제어 연구센터이고, 개소식과 심포지움 때 뭐 저 가운데 제 모습이 있습니다만은 그때의 사진입니다.
오늘, 어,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미토콘드리아의 에너지 생산에 관한 아주 어, 이야기 일부입니다. 에너지는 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 대한민국에는 이와 같은 에너지를 생산하는, 어, 발전소들이 있습니다. 세포 안에 미토콘드리아라는, 어, 존재가 있습니다. 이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발전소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에너지의 거의 전부를 에이티피 형태로 생산하는 세포 내의 작은 기관입니다. 크기는 몇 마이크로미터의 크기고 천 마이크로미터가 일 밀리미터입니다. 세포마다 미토콘드리아는 수백 개 정도가 있고요. 적혈구에서 몇 개, 피부세포에서는, 어, 뭐 또 몇 개, 난자에서 만 개 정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체 내에 이 미토콘드리아 숫자는 약 일경개 정도가 되는데 이 미토콘드리아를 다 모으면 몸무게의 약 한 십 퍼센트가를 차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 일억 개가 모래알 한 알 정도의 무게에 해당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이와 같이, 어, 복잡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형광현미경으로 보면 동글동글하기도 하고 길쭉길쭉하기도 합니다. 이건 전자현미경으로 보면 이와 같이 에, 작은 막들이 칸을 지르고 있는 이런 구조물부터 마치 지문처럼 그 모양을 하는, 그리고 또 세포 내에 있는 그 또 특이한 그, 어, 작은, 어, 어, 공처럼, 공들이 모인 조직처럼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실험했던 내용입니다. 항암제를 처리하였더니 미토콘드리아가 이와 같이 길쭉길쭉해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를 얻은, 어, 사-, 제가 찍어서 논문에 게재한 사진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아주 주요한 기능을 여러 가지 수행합니다. 그런데 그 중 하나가 산화적 인산화를 통한 에이티피 생성입니다. 에이티피는 에너지 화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지-, 지금 말하면 전기 자체입니다. 배터리 안에 들어있는 전기, 그거를 말합니다. 오늘 이 미토콘드리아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에너지 생산을 하기, 이야기하기 위해서 또 차 이야기를 조금 들어갑니다. 음, 중국에 있는 성 중에 이 대만과 마주보고 있는 이곳이 퓨젠성입니다. 복건성이라고 한, 한문으로 읽으면요. 이 복건성 북쪽에는 무이산이라는 아주 높은 산이 있습니다. 암으로, 어, 바위로 구성된 암반, 암, 암이 많은 무이암이라고 불립니다. 이 무이암이란 산은 구계곡이 이렇게 아홉 개의 계곡이 흘러가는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우리가 아는 대표적인 청차, 우롱차가 생산됩니다. 오룡차입니다. 그 전에 차의, 차의 그 여러 가지 종류는 그 계속 지속해서 들으셔야 이해가 되겠습니다만, 녹차처럼 연한 녹색의 차부터 진한 검은색의 흑차까지 차는 여러 가지 산화 정도에 따라서 다르게 여러 가지로 불립니다만은, 오룡차라는 것은 약 중간 정도쯤 발효된 차들을 오룡차라고 합니다. 그 여기는 이제 뭐 황색을 띤 모습으로 그려놨습니다. 이 오룡차의 본고장이 조금 전에 보여드린 복권성입니다. 다시 한번 차 만드는 과정을 간단하게 리뷰해보면, 차는 찻잎을 따서 시들린 다음 그리고 푸른색을 이제 죽인다. 그 푸른색이 주는 비린내를 죽인다 하는 것이 이제 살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화가 되지 않도록 하는 과정, 그리고 차를 비비는 유념이란 과정이 있고요. 어, 오룡차는 이 유념을 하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요와 같은 요청 과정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차를 흔들어 줍니다. 이, 이 차마다 이, 그 이 차를 흔드는 게 비법이 다 다른데요. 하여튼 특이하게 흔들어 가지고 차의 산화를 유도합니다. 그중 이 오룡차의 대표 중에는 대홍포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내용이 대, 차의 내용이 대홍포입니다. 여기 한문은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니까 클대자에다 붉은 홍차에다가 이제 옷에 겉에 있는 옷 포, 그러니까 대홍포라고 하는데, 이 모수가 여섯 개의 나무가 있습니다. 이 여섯 나무에서 여섯 나무에 과거에 이 그 뭐 전설에 의하면 차가 효능이 좋았다, 누군가를 살렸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차에다 홍포를 씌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설로 내려오는 거는 벼슬을 받은 차와 같은 대홍포, 그 큰 홍포로 둘러싼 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대홍포가 실제 그 현재는 그 엄청나게 많이 생산됩니다. 모수는 여섯 그루밖에 없는데 차는 무성생식으로 증식이 가능합니다. 이 보시면 이 차밭 전체가 대홍포 차나무인데요. 첫 모, 첫 모수 여섯 그루의 찻잎을 따서 땅에 심기만 하면은 이렇게 차가 차나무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 모수에서 나온, 어, 구성한 이 차들을 이제 키운 차들이 이렇게, 어, 대지에 이렇게 자라고 농장에서 이렇게 자라게 되면 이게 대홍포 차나무 밭이 됩니다.
어, 대홍포가 있었던 그 모수로부터 사람들이 걸어 내려오는 모습인데 이 길 좌우로 전부 대홍포 나무입니다. 그래서 현재 대홍포는 많이 생산이 됩니다. 실제 모수 여섯 그루는 더 이상 어, 차나, 찻잎으로 제작되지 않습니다. 이게 대홍포는 이와 같이 뭐 시간이 조금 만들고 얼마 안 되면 이런 갈색이 되고요. 시간이 좀 지나면 이와 같이 어, 붉은색도 됩니다. 대홍포는 정암 대홍포, 이 정암이라는 것이 이제 앞에 말씀드린 무이암 큰, 어, 큰 돌, 바위에서 난, 난다 해가지고 정암 대홍포라는데 여기에 대한 찬사가 많이 붙었습니다. 입속에 처음 머금은 순간에는 설탕을 가볍게 태운 듯한 초당향이 나고 뒤이어 곧 진한 계피향과 생강향이 느껴지며 차를 우려낼수록 그, 그 향기가 그윽하고 난향, 수선화향으로 변한다. 그리고 여섯 차례 이상 우려내도 변화가 없고 아홉 번을 우려내도 맛을 잃지 않는다. 이와 같은 그 대홍포에 대한 찬사가 붙어있는 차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미국이 중국의 문호를 개방하면서 대한민국에서는 되게 위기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 한국이 이 상황을 잘 극복해서 현재의 선진국으로 올라갔는데요. 천구백칠십이 년 닉슨이, 키신저가 먼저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면서 대한민국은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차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대홍포 이백 그램을, 이백 그램이라면 우리 손으로 하면 요만큼 양이 됩니다. 이백 그램을 닉슨 대통령한테 당시 모택동이 선물하였습니다. 그런데 닉슨 대통령이 대홍포를 받고 어떻게 그 중국 같은 큰 나라에서 나에게 차를 요만큼밖에 안 주냐 이럴 때 당시 수상했던 주은래는 모택동 주석께서는 이미 천하의 반을 각하께 드렸습니다 하면서 대홍포 모수로부터 나오는 차의 양이 한 사백 그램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절반을 줬다 이렇게 하고 나서 닉슨 대통령이 감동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모수 대홍포 경매는 이천 년대 초반에 이루어지고 끝났는데요. 구십팔 년도에 이십 그램이 이천만 원에, 그러니까 사백 그램이라면 약 사억 되지요. 이십 년도, 이천오 년도에는 이십 그램이 삼천만 원에 경매가 되고 이후 대홍포 모수는 더 이상 경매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이렇게 그 차 이렇게 뭐 드시는 분들이 간혹 그 차를 받는, 받을 때 아주 굉장한 이야기를 듣고 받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분들한테 차는 잘 모르는 사람한테 좋은 차가 가지 않습니다 하고 먼저 말씀드립니다만은 대홍포도 모수 대홍포를 어, 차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많습니다. 근데 어, 현재 판매되는 대홍포는 이와 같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판매됩니다만은 앞에 말씀드린 대로 대홍포 모수 차에서 잎을 따고 그걸 또 땅에 심어서 또 그 잎을 또 따고 따고 해서 생겨난 자 손자 손녀 뭐 증손자 증손녀 뻘 되는 차나무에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도 대홍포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고 인기 있는 차입니다. 제가 이제 대홍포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대홍포와 같은 차는 이 미토콘드리아의 어떤 부분에서 일하느냐는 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세포가 있으면 세포질엔 포도당이 들어와서 피루빅산이 되고 이것이 티씨에이 회로를 통한 다음에 에이티피가 됩니다. 해당 작용으로 먼저 에이티피가 조금 생겨나고요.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에 들어가서 주된 에이티피가 생겨납니다. 이것은 탄수화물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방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는 포도당과 지방산 같은 영양물질이 몸 안에 들어오면 반드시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미토콘드리아의 티씨에이 회로를 거쳐야만 에너지가 효율적으로 생산됩니다. 뭐 전혀 다른 과정에서는 생겨나지 않는 건 아니고요. 포도당은 해당 과정으로 생겨나는데 이제 암세포들은 주로 이런 티씨에이 회로로 잘 들어가지 못하고 해당 과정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암세포는 에너지 생산이 원활하지가 못합니다. 생명 공통의 에너지 화폐인 에이티피를 잘 생겨, 생산해야만 건강하고 활력이 있게 되는데요. 이 에이티피를 합성하는 과정에는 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에이티피가 합성되고 열이 나오는 과정은 우리 몸의 활력이 유지되는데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나오면 몸에서는 체온도 유지되고 필요한 부분은 색도 내게 되고 그리고 운동, 근육 운동도 하게 되고 모든 물질 대사가 다 이 에너지가 있어야만 가능해집니다. 이 생명의 공통에너지 화폐 에이티피는 지금처럼 근육 수축이나 칼슘, 칼륨의 통로, 물질 이동 등에 꼭 필요한 분자입니다. 그런데 차에는 이 티씨에이 회로를 잘 돌리는데 꼭 필요한 일곱 개의 조효소 중 다음과 같은 여섯 개의 조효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효소가 있어야만 티씨에이 회로에서 열을 생산해냅니다. 에이티피를 생산하고 열을 생산해냅니다. 어, 암 환우들과 차를 마시면 배가 든-, 뜨뜻해진다는 신호를 갖다 곧 내십니다. 그 차가 들어가면 이 차 안에 녹아있는 이 조효소들이 티씨에이 회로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에너지가 나오고 그 에이티피가 생성되면서 이 발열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속이 따뜻해지고 등줄기가 따뜻해지는 것입니다. 대홍포를, 어, 이번 주 클리닉에는, 어, 그동안 사용했던 보이노차, 그 흑차, 노차, 흑차 외에, 어, 대홍포를 제공하고, 저 환-, 환우들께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 대홍포 이야기 생각하시면서 차의 좋은 효능도 생각하시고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